범람하는 정보 넘치는 영상 속에서
유익하고 재미있는 알짜배기만 쏙쏙 고르고 골라서 보여드립니다.
너튜브
나 구독자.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네, 영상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분들의 참고서가 되고 싶은 너튜브.
나 구독자. 자, 오늘의 주인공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인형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집에서 간단하게 역할 놀이로요, 인형극 할 수 있는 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생지를 활용해서 아이들하고 집에서 같이 인형놀이 할 수 있는 걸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자의 줄다리기라는 동화를 한번 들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사자가 자꾸 숲속 동물들을 괴롭혀서 큰일이야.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예삐야, 나랑 같이 놀자.
새끼손가락
거리 걸고
꼭, 꼭
약속해.
여러분, 손인형으로 아이들과 재밌게 놀아보세요.
너튜브 나 구독자. 자, 오늘의 주인공 모셔봤거든요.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생활력 시청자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인형 활용교육 강사 정영미입니다.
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인형 활용 강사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게 정확히 좀 어떤 일을 하는 걸까요?
음.
아, 인형을 가지고요. 예, 그걸 활용해서 말 그대로 이제 아이들과 교육을 하는 거예요.
오,
오, 교육 사업이네요.
네.
그러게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인형극이 아이들에게만 뭐 교육하는 사업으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어른들을 위한 또 인형극도 많다고 들었어요.
아, 네, 뭐 유아용 인형극도 물론 있고요.
네.
초등학생들한테 인형을 활용해서 교육에 접목하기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중고생들도 인형극 체험을 하면은 굉장히 반응이 좋고요.
아, 그래요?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들, 치매 어르신들.
어르신들, 아,
네.
예, 주간보호센터나 뭐 요양원 이런데 뭐 인형극 공연도 하고 인형을 또 활용해서 어른들과 소통하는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치매 어르신들. 아, 네. 네.
네.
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너튜브 채널 이름이 나래인형마을협동조합이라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음.
아, 네.
협동조합이 이제 저희가 아는 그 협동조합인가요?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2020년에 인형 극단을 운영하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조합을 만들었어요.
네.
오.
예, 그래서 같이 다 함께 모여서 공동으로다가 이제 인형극을 창작해서 만들고 그거를 공연하고 그다음에 이제 인형도 만들어서 판매까지 하고 있으면서요.
네.
네.
저희가 뭐 양성평등이나 뭐 성폭력 예방, 환경, 뭐 흡연 예방 이런 거다가 인형 활용 교육 사업도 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게 그 소상공인 협동조합을 지원하는 정부 혜택을 저희가 받게 됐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서 온라인 콘텐츠 제작도 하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그랬군요.
와.
아니, 지금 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신데 저는 <laughs> 근데 자꾸만 시선이 우리 선생님 옆에 있는 인형으로만 자꾸 가거든요.
옆으로 가죠.
근데 이게 다 이제 공연할 때 쓰는 인형 같은데 좀, 예.
네, 저희가 많이 봤던 인형도 있고.
<laughs> 피노키오도 있고요.
아, 네.
하나하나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여기 이제 피노키오 공연할 때 쓰는 피노키오랑 할아버지,
네. 아, 네.
할아버지, 예.
탈 쓰고 하는 이제 대공연 인형도 있고요.
네.
아.
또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저쪽에 이제 막대 인형도 있습니다.
공룡이네요?
예, 공룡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공룡이네요. 네.
공룡 인형. 그리고 또 여기 이제 담배 인형은
네.
담배 인형.
아, 담배 모양이었구나.
초등학교 아이들하고 이제 흡연 예방할 때 쓰고요. 햄버거.
저는 담배 머리털 난 거 처음 봐요. <laughs>
아, 네.
<laughs> 인형이잖아요,
<laughs> 디자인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네네.
<laughs>
인형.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네. 뭐 햄버거로다가 비만 예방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고요.
네.
네.
손인형으로 아이들하고 이제 역할놀이 수업도 같이 하고요.
네.
이런 이제 봉제 인형은 아이들과 같이 이제 엄마가 집에서 놀아줄 수 있죠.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이렇게 인형을 보니까 실제로 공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아흠! 아이, 배고파. 며칠째 아무것도 못 먹었어.
사장님, 사장님 입에서 아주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요.
뭐? 내 입에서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난다고?
이영차, 이영차.
찍찍 영차, 찍찍 영차. 나 아파.
아프다니?
가슴이 따끔따끔 가시가 걸린 것처럼 아파. 이제 숲속에 있는 친구들이 너 아무도 안 무서워할걸? 이빨 빠진 사자니까. <laughs>
내 이빨, 내 이빨, 이빨 다 빠졌다. 나 이제 어떡해.
토순이 많이 예뻐해주세요. 안녕.
<laughs> 빠졌어요.
<laughs> 와, 빠져들어요.
저는 빠져버렸습니다.
네네.
목소리도 어떻게 그렇게 나오실까요?
그러니까요.
와.
자, 생활력도 시청자들을 위해서 뭐 준비하신 재밌는 뭐 인형극이 있다고 하는데요.
<laughs> 네. <gasps> 정말요?
저희가 잠깐 만나봐도 될까요?
반가워요.
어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 나잘란이야.
나잘란 씨.
아, 네.
이름도 있어요. 나 잘난.
예. <laughs>
네.
네, 오늘 나잘란 씨하고 같이 이제 고부 갈등, 시어머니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오.
벌써 재밌네요. <laughs>
<laughs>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빠져볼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나잘란 씨.
안녕, 못해야.
아니, 왜요?
아이고, 오늘 아침에 남의 편하고 한바탕 했잖아.
아니, 남의 편이라뇨?
남편.
아, 남편분하고 싸우셨어요?
아이고.
그려.
아니, 왜 싸워요?
아, 우리 시어머니 때문에.
아니, 시어머니가 왜요?
아니, 우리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서 5분 거리에 살거든?
예.
근데 아주 시도 때도 없이 와.
아니, 왜요?
아니, 우리 집에 와가지고 집을 다 뒤집어놔.
아니, 근데 어머님이 언제요?
오.
아이고, 내가 있을 때 뭐 말을 하냐.
그럼요.
나 출근하면 와.
어?
아니, 어떻게.
아우, 어떡해.
아니, 그럼 어머님이 어떻게 집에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요?
아이고, 남의 편이 시어머니한테 알려줬지.
아우,
아이고,
아,
어떡해.
어떡해.
그래서요.
오면 홀라당 뒤집어놔가지고 아주 서랍장이고 냉장고고 말도 못해.
아, 그러면요.
그래서 남편 속옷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오늘 아침에 싸운 거야.
아, 근데 그 어머님한테 어머님이 왜 그 집을 뒤집어 놓으실까요?
아이고, 내가 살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감시하는 거지.
아, 그게 감시가 아니라 그 나잘란 씨를 도와주시려고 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도와줘?
어머님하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얘기? 하긴 뭐 우리 어머님이 뭐 속 좁은 사람은 아니니까 내가 얘기해보지 뭐.
아, 예, 이렇게 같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아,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래도 마지막에는 훈훈하게 끝나서 저는 다행이다.
다행이다.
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제 무슨 뭐 드라마 보는 것처럼 쭉 이렇게 빠져들게 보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희 책상 위에요, 인형이 하나씩 있거든요.
네. 네네.
아마 뭐 저희 보고 뭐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왠지 손에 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저희도 뭐 도전 한번 해보죠. 도전.
청개구리 동화.
예, 민수야. 어? 밥 먹어라.
아, 싫어. 안 먹어. 나 밥 안 먹을 거야. 밥 안 먹을 거야.
아니, 내일 학교 가려면은 어? 얼른 씻고 자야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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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갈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놈이 너 정말 그러면 엄마 죽고 나서 굵게 굵게 울래? 응?
엄마, 안 돼. 우리 엄마 죽으면 안 되는데. 엄마 미안해요. 앞으로 말 잘 들을게요. 까지 해볼게요. 아우, 저희는 잘 못할 것 같아요.
자, 어렵네요. 이게 사실 입으로 내는 뭐 모양하고 그리고 또 이 인형 입하고 맞춰야 돼가지고 굉장히 좀 어려웠고 저희가 시간 관계상 청개구리를 이제 짧게 각색을 해서 전해드렸는데 실제로 엄마하고 아이가 이렇게 또 인형 놀이를 하면서 역할극을 한다면은 서로 좀 알아가는 시간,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친해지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예. 연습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저희. 예. 네. 네. 아우. 네. 그러게요. 네.
어떻게 뭐 이런 많은 또 인형 놀이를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사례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초등학생들하고요. 자유롭게 역할 놀이를 하게끔 이제 모둠별로 이제 활동을 하게끔 했는데요.
네.
상황을 감정 표현을 주제로 줬어요.
네.
근데 한 모둠에서 한 아이가 담임 선생님도 죽이고 반 아이들도 다 죽이고 자신도 자살을 하는 이야기를 모둠에서 만든 거예요.
아이고. 네.
그래서 너희들은 어떤 감정이니 하니까 본인들은 분노랑 경멸이랑 슬픔의 감정을 표현했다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초등학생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4학년.
아니, 근데 초등학생이 그런 분노와 그런 뭐 경멸 이런 걸 왜 이렇게 많이 쌓아뒀을까요?
아, 그게 이제 아이들한테 안 그래도 저도 깜짝 놀래가지고
네.
네네.
도대체 너희들이 어떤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었냐. 그러니까 지각을 한 아이도 잘못을 했는데 너무 선생님이 이제 심하게 다른 친구들한테 망신을 줬다.
네. 아, 학생들 앞에서.
네네. 선생님이 심하게 망신을 줬고 또 그거를 본 친구들이 이제 놀렸다.
네.
자기를 놀렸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다 잘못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많이 속상해서 좀 가슴에 남았었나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요, 그 주변 상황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일들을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더 섬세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걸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어른들이 그 아이들의 그런 감정, 마음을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죠.
네. 네네.
그런데 인형을 주시면, 뭐 이건 개구리 인형이든 다른 인형이든 주면은요, 술술술술 자기의 이야기를 아이들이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 효과가 있네요.
아까 또 술술술술 제 옆에 계신 이제 나잘난 씨께서 이제 얘기를 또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저는 보시면서 우리 어머님들, 주부님들이, 며느님들 속이 시원했겠다.
아, 그렇죠.
예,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이렇게 성인을 또 대상으로 인형극을 했을 때 기억에 남는 좀 사례가 있을까요?
아, 네. 이제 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하고 이제 인형을 활용해서 인형극 공연, 이렇게 뭐 대화하는 소통 수업을 했는데요.
네.
제가 그 수업을 하고 이제 이 나잘난 씨 말고 남자 인형이 있어요. 현명한 씨라고 40살로 설정된 그 인형이 가서 뿐이고 노래 아시죠?
네.
예, 박구윤의 뿐이고로 당신뿐이다.
알죠, 뿐이고. 네.
뭐 당신밖에 없다.
네.
돈 없어도 돈 많아도 당신만 좋다. 막 이 노래랑 함께 막 안아드렸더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부모님한테 잘하라는 말씀도 해주시고 막 하다가 한 분이 갑자기 주머니에서 10,000원을 꺼내시더니요.
네. <gasps> 어머, 어머, 어머.
인형 입에 물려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거는 예, 다음 수업 예, 재료비로다가 이제 어르신들하고 인형하면서 뭐 만들기도 간단하게 해드리거든요.
<laughs> 네. 어디로 갔나요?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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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지금 누가 부르는 거예요?
저도 10,000원 주세요. 저도 10,000원 줄 수 있는 거죠? 저도 주세요. 나잘난 씨.
그래, 내가 줄게.
아, 나잘난 씨가요?
내 스타일이야.
말씀을 하셨어요.
아,
잘생겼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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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 그래서요?
그래.
아, 네.
아이고, 사위 삼고 싶다.
주시는 거예요? 사위에 저를요?
사위 보고 싶으시대요.
근데 딸이 없어.
진짜요? 아, 네? 아, 사위 삼고 싶은데 딸이 없다고.
아유, 사위는 보고 싶으신데 따님이 없으시대.
아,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고, 근데 언제까지 그렇게 계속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게 언제 나가야 될지를 모르겠어.
제가 봤을 때는 끝까지 계시다가 같이 이렇게 나가실 때 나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나 궁금한 게요.
그래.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뭐 나잘란 씨도 그렇고 이 인형극 지금 너무나 재밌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인연이 됐는지가 좀 궁금해요.
계기가 좀 있으실까요?
네, 언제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네, 제가 전직이 영양사였어요.
영양사요?
네, 영양사를 하다가 이제 아이들을 이제 예전에는 뭐 이렇게 지금처럼 봐주지 못하니까
네. 네네.
네.
어린이집이 활성화돼 있지 않아서 아, 그냥 아이들 열심히 키워야 되겠다 했는데 제가 성격이 좀 활동적이다 보니까 집에 못 있겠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건강지킴이로 뭐 우유 배달도 하고 독서 전도사 하겠다 막 책도 배달하고 그러다 동화구연을 배웠어요.
네.
그래서 시립도서관이 생기면서 8년간 거기서 이제 동화구연과 동극 봉사활동을 제가 하면서 연극에 관심이 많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연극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지금 현재 나래인형마을협동조합 그 대표님 추천으로 제가 서울을 다니면서 연극 놀이랑 연극 치료를 배우고 청주에서 연극 수업을 하게 됩니다.
네. 와.
근데
아.
근데 예.
아이들하고 이렇게 막히게 되는 거예요. 아까 그런 자살 이야기 막 이런 거.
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인형을 접목하게 되었고요. 인형을 활용하다 보니까 아, 이것이 나의 길이다. 예, 그래서 인형 활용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연기를 이게 하게 되잖아요. 뭐 인형 놀이니까.
아, 그럼요.
좀 어색하거나 그러시진 않으세요?
아, 인형이 아까도 잘하시잖아요, 두 분도.
아, 저희는 어려웠어요.
그것처럼.
저희는 너무 힘들었어요.
떨렸어요, 사실.
네.
네.
아, 그 인형이 다 해줍니다. <laughs> 그래서 아이들도 보면은 네, 연극을 하라고 그러면 안 하는데요.
인형이 다 해준다. 네.
인형이 앞에서 발표하는 거 하면은 굉장히 쉽게 많이 표현합니다.
아니 지금 나잘란 씨는 계속해서 지금 약간 분위기를 좀 바꾸셨어요. 좀 조신하게 앉아 계시네요.
말할 타임을 못 잡고 있어서 그래.
아, 말할 타이밍을 <laughs>
아니, 지금 다리를 이렇게 곱게 꼬고 계신데 그것도 한번 포개고 계신 것도 이렇게 좀 화면에 잡혔으면 좋겠는데 어렵겠죠, 그거는.
네. 그러니까요. 아, 너무.
예.
꽈봐, 그 골반 틀어져서.
아, 골반 이제 틀어지니까 예,
<laughs>
아, 네.
잘 앉아야 된다, 바른 자세로.
네네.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성격이 굉장히 이제 활동적이시고 활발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공연들이 좀 많이 취소가 됐어요. 아마 이 사업도 좀 그럴 텐데 어떠세요?
아, 네. 저는 이제 교실로 찾아가는 인형 활용 교육 수업을 하니까 그나마 좀 수업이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공연을 하시는 분, 아까 여기 보였던 막대 인형이나 뭐 탈인형을 하시는 분들은
어.
네네.
다 여러 명이 모일 수가 없다 보니까 거의 실업자처럼 생활을 하시게 되었죠.
음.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합에서 뭐 이런 그 코로나 영향이 인형 업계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한번 긍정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뭘까라고 이제 해서 조합원들끼리 같이 이야기를 나눠서 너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비대면으로 온라인 이 이제 공연을 펼치게 되는데요.
네. 네.
이 온라인 공연도 나름 보람도 있고 재밌습니다.
아, 온라인 공연.
아.
제가 좀 방송하기 직전에 그 영상을 많이 살펴봤는데 너무나 재밌더라고요. 특히나 그 온라인 공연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의 반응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반응이 좀 어떻습니까, 선생님?
뭐 아직까지는 뭐 크게 이슈가 되거나 뭐 반응이 그닥 막 뛰어나진 않습니다.
아, 아직까지는요.
예, 근데 그래도 이제 뭐 가끔씩 뭐 학교 선생님들이나 뭐 이렇게 의뢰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 재밌던데.
예, 이 인형극 교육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다라고 해서 관심도 가져주셔서
네.
네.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제작한 그 콘텐츠를 보시고서는 아까 두 분이 하셨던 것처럼 예, 뭐 부모와 자녀가 집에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다라면 굉장히 많은 소통이 될 수 있지
네.
맞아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요.
네.
앞으로 이제 유익한 콘텐츠를 자주 업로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 앞으로의 뭐 계획이나 좀 바람을 우리 나잘란 씨가 좀 대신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laughs> 맞아요.
아이고 이뻐.
아, 왜요? <laughs>
아이고 이제 말할 시간이 왔네.
아, 예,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우리가 인형이잖아. 근데 이렇게 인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협회를 만들었어.
<gasps> 아우.
그리고 그게 협동조합까지 됐지. 앞으로 계획은 뭐냐?
아, 예, 계획이 뭐예요?
인형 전용 극장을 만들고 인형극 공연하고
오.
오, 좋다.
하고
인형 전시도 하고
좋아요.
전시도 하고
인형 교육을 체계적으로 하면서 전국적으로 확산시키자!
와.
나잘란을 국회로.
와!
가고 싶다!
<laughs>
<laughs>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자, 뭐 온라인에서나 오프라인에서 재밌고 유익한 인형극들 앞으로 좀 많이 네, 이렇게 좀 보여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자, 지금까지 나래 인형마을 협동조합 우리 정영미 씨하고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잘란 씨도 고마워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반가웠어요.